카타르시스의 마력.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김범수가 노래한 사랑했지만 중에서 한국 호주 수교 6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지난 10월 30일 나는 가수다 호주 스페셜 경연 2부가 멜버른에서 열렸다. 말 그대로 7 가수가 혼신의 힘을 다한 경연이었다. 이날 부른 노래는 널 붙잡는 노래, 붉은 노을 등 그럴듯한 것들이었다. 여기 한국은 아직 초가을인데 그곳 멜버른은 꽤 쌀쌀한 모양이다. 많은 사람들이 두툼한 옷에 목도리까지 두르고 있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경연 열기는 뜨거워 보였다. 신나면 박수를 치며 따라 부르다가 저음으로 내려가면 조용해지고 또 일어섰다 주저 물러앉기도 하는 활기찬 공연이었다. 박정현, 김조한에 이어 세 번째로 나타난 가수는 김범수였다. 그는 사랑했지만을 차분하게 부르기 시작했다. 그의 노래는 발라드풍의 노래가 늘 그러하듯이 한동준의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이라는 가사 내용에 걸맞게 감미롭게 때로는 애절한 고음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했다. 그러나 이번 중계방송의 하이라이트는 김범수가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라는 대목을 부를 때 청중을 비춘 짧은 장면이었다. 몇 초도 안 되는 순간의 포착이었다. 들떠있는 청중 중에 한 여인이 주르르 눈물을 흘리고 있었던 것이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이었다. 생각하고 흘리는 눈물은 거짓 눈물이다. 텔레비전에 나와 흘리는 일부 정치인의 눈물이 그렇고 어떤 제상 앞에 엎드려 다른 사람을 의식하고 곁눈질하며 흘리는 눈물이 그렇다. 거짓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안 보면 곧 눈물을 손으로 훔쳐낸다. 이런 눈물은 어김없이 자기 뜻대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정한 눈물은 가슴에서 샘솟는다. 어떻게 참을 수 없이 흐른다. 장애인 선수가 한판 승으로 게임을 역전시키고 태극기를 흔들며 링을 돌 때처럼 예기치 못했던 감격이 한꺼번에 밀려오면 눈물은 가슴에서 솟아오른다. 이런 때만이 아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또는 남북한 이산가족이 상봉을 마치고 다시 헤어질 수밖에 없는 이별을 맞이할 때 그렇다. 영국의 시인 테니슨은 눈물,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Tears, Idle Tears에서 이렇게 말했다.
어떤 신묘한 절망의 밑바닥에서 나오는 눈물은 마음에서 솟아나 두 눈에 맺힌다. 행복한 가을 들녘을 바라보고 있을 때, 그리고 이제 더 곁에 있을 수 없는 지난 날들을 생각할 때 그렇다. 미국 멜버른에서 흘리는 이 여인의 눈물이 바로 마음에서 솟아나는 눈물임이 틀림없다. 줄줄이 흐르는 눈물을 자기 자신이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고국의 시청자가 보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다. 옆 사람도 염두에 없다. 마음의 눈물은 그냥 흐르게 마련이다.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을 고국에 남겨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모른다. 이제 더 이상 곁에 둘 수 없는 지난 날들을 생각하고 그때를 그리워하고 있는지 모른다. 가평 연인산 산기슭에 핀 억새가 그리워서인지도 모른다. 아니면 외국에서 조국에 대해 느끼는 그리움인지도 모른다. 그것도 아니면 이역만리에서 모국어로 속마음을 속속들이 터놓을 수 없어서 생기는 외로움에 쌓여 있는지 모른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그 눈물이 마음의 저 깊은 밑바닥에서 스스로 솟아 넘쳐 흐르는 흐느낌이라는 사실이다. 솔 벨로우의 소설 때를 잡아라의 마지막은 눈물의 장면이다. 절망에 빠진 주인공이 장례행렬에 밀려 생면부지 장례식에 참석하여 통곡을 한다. 아는 사람도 없지만 안다고 해도 상관없다. 그냥 흐르는 눈물은 그를 새로운 희망으로 이어준단다. 카타르시스라는 요술의 장난인가 보다. 멜버른에서 흘리는 눈물이 그리움에서이건 외로움에서이건 그냥 더 흘렀으면 좋겠다. 손으로 훔쳐내지 말고. 그러면 후련해질 것이다.
감사합니다.
이 글을 쓰신 이성호 교수님의 쾌유를 기원합니다.